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에도 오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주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내 힘으로 살 수 없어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을 살면서 하나님 많이 지치고 피곤하고 힘든 저희들에게 주님, 이 시간에 주님을 앙망하는 우리들에게 새 힘과 능력을 주셔서 독수리의 날개침에 올라같은 하나님 새로운 힘과 능력을 부어주셔서 오늘도 승리하며 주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과 모든 자원을 동원하여 주님을 송축하는 데 온전히 드리는 필그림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주님을 송축합시다. 아멘. 오늘 역대하 삼 장입니다. 육백오십구 쪽입니다. 역대하 삼 장은요, 성전 건축에 필요한 준비를 모두 마친 솔로몬이 마침내 성전을 건축하는 장면입니다. 우리 십칠 절 교독하시면서 읽어볼까요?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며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백이십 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도 이십 규빗이라. 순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못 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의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에 닿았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렸더라. 아멘. 오늘 역대하 삼 장 말씀 내용 먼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 보시면 성전 건축의 자리와 그 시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모리아산에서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이곳은 하나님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셨던 곳이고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값을 주고 산 자리였습니다. 성전 건축의 시작 시기는 솔로몬 통치 사 년째 둘째 달 둘째 날입니다. 자, 삼 절에서 칠 절 보시면 성전 건물의 구조 및 치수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성전의 크기는 길이 육십 규빗, 너비 이십 규빗으로 그 안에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해 놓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성전 내부를 순금으로 입히고 벽과 문, 천장, 못까지 온통 금으로 꾸밉니다. 금으로 입혔습니다. 벽에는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자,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시면 지성소와 그룹들에 대한 내용인데요. 지성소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모두 이십 규빗입니다. 그 안에 두 그룹을 만들고 금으로 입혔다고 기록되어 있죠. 자, 그룹 무엇입니까? 케루브라고도 하는데 머리는 사람의 모양이에요. 그리고 몸통은 사자의 형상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여섯 개의 독수리의 날개를 가진 천사의 형상이죠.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을 상징하는 이 케루브 그룹입니다. 성경은요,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좌정에 계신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말씀하신다는 기록이 민수기 칠 장 팔십구 절에 나와 있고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는 하나님이 이곳에 좌정에 계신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룹의 날개는 길이가 각각 오 규빗씩이며 양쪽 벽에서 가운데까지 닿도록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날개 오, 오 규빗, 오른쪽 날개 오 규, 오 규빗, 두 그룹이기 때문에 두 그룹이 이렇게 날개를 펴고 맞대어 있기 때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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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십, 이십 규빗으로 왼쪽 벽과 오른쪽 벽에 두 그룹이 이렇게 맞닿아 있다고 닿도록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룹들은 안에서 얼굴을 마주보며 언약궤를 향해 서 있었습니다. 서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마지막 십칠 절까지 보시면 성전 앞에 있는 휘장과 두 기둥에 대한 내용인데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을 짜서 지성소를 가렸습니다. 휘장에는 그룹의 문양이 새겨져 있었고 성전 앞에는 두 기둥을 세웠는데 우리 전에도 함께 묵상한 적이 있죠. 한 기둥의 이름은 어떤 이름, 이름입니까? 오른쪽 기둥은 야긴, 그가 세우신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야긴이 세워져 있고, 왼쪽에는 보아스, 그 뜻은 그에게 능력이 있다. 이 두 기둥을 성전 문 앞에 세워져, 세워놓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네, 묵상 원포인트로 가겠는데요. 일 절에 나온 성전의 터에 대한 묵상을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어디에 건축하기 시작했는가? 우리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한 곳은 세 가지의 의미가 있는 곳인데요. 그 의미에 대해서 이 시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솔로몬이 어디에 성전을 건축하기를 시작했다고 나왔죠? 예루살렘 어떤 산에? 모리아 산에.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살펴보아야 할 장소 어떤 터였냐? 솔로몬을 통해 성전의 터를 어디에 지으셨느냐? 우리가 지난주일날 살펴봤던 오르난의 타작마당이기도 했지만 이곳은 예루살렘 모리아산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리아산에 대해서 익히 들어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산입니까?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쳤던 곳이 바로 이 모리아산이었죠. 우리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이 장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창세기 이십이 장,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쳤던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하신 거예요. 어디에서요? 모리아 산에서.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거절하지 않고 순종하죠. 모리아 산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했던 자리였습니다. 그곳에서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려고 했던 그 자리였습니다. 자, 십이 절 보실까요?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뭐 한 줄 아노라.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을요 경외하는 믿음을 보여드렸던 자리가 바로 이곳 모리아 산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들 이삭을, 이 경외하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이삭을 번제로, 번제 제물로 받지 않으시고 그 죽음을 멈추시고 대신 숫양을 준비하셨죠. 하나님께서 친히 숫양을 준비하시고 그 숫양을 가져다가 이삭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립니다. 우리 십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뭐, 뭐 하리라? 준비되리라 하더라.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 곳 여호와 이레가 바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성전의 터가 되게 하신 것이죠. 여호와 이레 그 장소가 성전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이 모리아 땅에 하나님의 성전을, 당신의 성전을 지으셨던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했던 아브라함이 온전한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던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절대 믿음과 이 절대 순종의 제사가 드려졌던 그 자리에 당신의 성전을 세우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은요 참된 예배의 본질이 그곳 성전에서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할, 올려드리게 될 이 참된 예배의 본질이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순종임을 보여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곳에 당신의 성전을 성전으로 침이, 친히 이 터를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온전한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그곳 모리아 산이자 이곳 필그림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곳 필그림 성전이 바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절대 믿음과 순종의 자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과 순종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나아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지난주에 오후에 묵상했듯이 이곳은 두 번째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다윗과 오르난의 타작 마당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의 터가 되게 하셨던 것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돌아가기 전에 역대상 이십일 장 오르난의 타작 마당의 사건이 일어났던 그 장소로 한번 가봅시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보실까요? 육백사십삼 쪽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시작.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 값으로 금 육백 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심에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당시 다윗은 인구조사를 통해서 인구조사라는 큰 범죄를 하나님께 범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으로 유다에 재앙을 내리셨지요. 전염병으로 칠만 명이 죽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천사의 칼이 예루살렘을 치려 할 때 다윗이 이곳에서 회개의 제단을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하나님의 재앙이 멈췄던 자리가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멈추고 하나님의 긍휼이 임한 것이었죠. 다윗은 이곳에서 값을 지불하고 그 땅을 사서 제단을 쌓고 제단, 제사를 드렸으며 그곳에 하나님의 불이 임했습니다. 우리 이십이 장 일 절 읽어볼까요? 역대상 이십이 장 일 절 시작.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지난주일 오후에 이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은 성전을 어디에 세우시는가 세 가지의 자리에 대한 의미를 묵상했지요. 어떤 자리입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자리. 두 번째, 하나님의 심판이 멈춘 자리. 할렐루야. 세 번째, 값을 주고 산 헌신의 자리. 임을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우리 필그림 교회도 하나님의 응답과 죄사함과 헌신의 자리 위에 세우셨고 계속 그 자리 위에 주님의 전을 세우실 것을, 세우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의 은혜가 우리 필그림 제단에서 평생 떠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이 자리는 어떤 곳이냐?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이 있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직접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셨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장소를 알려주시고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세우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장소는요, 하나님의 이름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이곳에 두시고 영원히 당신이 임재할 장소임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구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열왕기상 구 장입니다. 오백이십구 쪽이네요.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아멘. 솔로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을 영원히 두시겠다고 약속한 장소가 바로 이 솔로몬의 성전이었던 것입니다. 단 조건이 있었죠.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배한다면, 이것이 바로 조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언약을 맺으셨던 자리가 바로 이 하나님께서 성전으로 지으신 이 터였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배한다면 하나님께서 그곳에 영원히 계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솔로몬과 맺으신 이 언약은요, 오늘 우리에게 왜 주신 것입니까? 솔로몬과 맺으신 이 언약이 오늘 당신의 백성인 우리와 맺으신 언약과 동일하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솔로몬과 맺으신 그 언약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으며 아직도 유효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송축하며 예배하며 섬긴다면 이곳에서 주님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셨, 약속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으로 주의 전에 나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뭐할지니라? 믿어야 할지니라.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쳤던 절대 믿음과 순종의 자리였던 이 모리아 산 위에 세우셨고, 다윗에게 임한 하나님의 응답과 긍휼의 자리, 값을 주고 산 헌신의 자리, 그리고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이 있는 자리에 성전을 세우신 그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우리 필그림 교회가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과 솔로몬의 성전의 모델을 그대로 따라가는 이 시대의 참된 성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필그림 교회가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드렸던 것처럼 절대의 믿음, 절대의 순종으로 세워지는 주의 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죄를 회개하며 값을 지불하고 제단을 쌓았던 것처럼 이 제단이 헌신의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주님의 이름을 두시고 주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머무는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마다 응답받고 찬양하는 자마다 회복되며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생명이 살아나는 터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누워 계시는 사모님과 사랑하는 권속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이 모든 고난의 시간들을 감사와 인내로 견뎌내게 하옵소서. 치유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간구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역대하 삼 장 말씀을 통해서 이곳 필그림 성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주님의 뜻과 약속을 함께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솔로몬을 통하여서 당신의 성전을 세울 터를 이미 마련하셨는데, 주님의 성전을 건축하셨는데, 건축하기를 시작하셨는데 그곳이 어디였습니까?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던 그 모리아 산이었음을 함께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과 헌신, 하나님 순종의 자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보여드렸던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주님의 성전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께 올려드려야 할 예물을 친히 준비하셨던 여호와 이레 장소가 바로 하나님께 하나님이 세우신 솔로몬의 성전이었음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이곳 필그림교회 우리 성전에 하나님, 이곳이 우리의 온전한 믿음과 하나님 순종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하나님 주의 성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과 하나님 순종 위에 우리 필그림 교회를 견고하게 세워주시옵소서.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값을 주고 사서 주님 앞에 하나님 제단을 쌓고 하나님 이곳 성전 성전의 터가 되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있고 하나님 죄사함이 이루어진 하나님의 심판이 멈춘 자리였으며 값을 주고 산 헌신의 자리임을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 필그림 이 제단이 하나님의 응답이 있고 하나님 죄사함의 은혜가 있으며 값을 주고 산 헌신의 자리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언약의 장소가 바로 이곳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영원히 주님의 마음과 하나님 주님의 손길이 이곳에 있겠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이 하나님 우리 필그림 이곳 성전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을 지키며 평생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배하겠다는 결단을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림으로 이곳 필그림 성전에서 올려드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시는 필그림 이곳 성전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 하나님 주님께서 들으시고 주님께서 응답하실 이곳 성전의 자리이오니 온전한 믿음과 순종과 하나님 감사와 헌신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언약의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 이곳 필그림 성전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 성령이 임재하시는 임하시는 회복과 구원의 자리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간구한 모든 내용을 주님 들으시고 하나님 오늘도 병상에 누워 하나님의 치료와 간구를 애타게 소망하며 간구하는 우리 사모님과 조선미 집사님과 김병옥 성도님과 박종철 집사님, 하나님 사랑하는 처매에 위해서도 하나님 간구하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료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 우리 인생의 남은 때 하나님 주님 앞에 예배하며 주님을 위해 쓰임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의 남은 생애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 필그림 성전을 축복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주님께 예배하며 경배하며 송축하는 우리 필그림 제단 성전 교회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